2011년서부터 여러분들께 판매해온 시래기와 홍천백향미는 인기 있는 농산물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무청 시래기 판매량이 좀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맛있는 식재료로 관심을 받고 있는 무청 시래기 요리는 제가 설명을 해드리지 않아도 건강 식재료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정용으로 무청 시래기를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청 시래기를 손질을 해서 여러 가지로 음식을 만들어 드실 수 있는데요. 시래기는 시퍼런 무청 시래기를 특품 무청 시래기라고 말합니다. 요리를 했을 때 색깔이 진한 녹색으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누런 시래기는 조리를 하게 되면은 시퍼런 특품 무청 시래기와 달리 요리의 색깔이 허연색, 그러니까 밝은 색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좋은 시래기인지 누런 시래기인지 얼른 구분이 됩니다. 식재료가 좋았을 때 음식을 만들면 풍미가 좋아서 특품 무청 시래기를 여러분들께서 선호를 하게 되죠. 밥맛이 좋은 홍천 백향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사 시간에 밥맛이 떨어진다면 즐겁지 않을 겁니다. 무청 시래기도 좋은 무청 시래기를 준비를 해서 음식을 만들면 좋듯이 밥도 마찬가지로 향이 나고 찰진 맛을 내는 그런 홍천 백향미를 이용하시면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특품 무청 시래기는 기본 포장 1kg에서 3kg 정도 주문하시면 가정용으로 여러 번 무청 시래기 요리를 해서 즐겨 드실 수 있습니다. 홍천 백향미는 최소량 5kg, 10kg, 20kg 포장으로 주문하시면 되겠고요. 주문 시 시래기나 홍천 백향미는 아래의 전화번호를 이용해서 문자나 주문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농장입니다.